여러분 안녕하세요. 순천도시남입니다. 오늘은 열풍기 사용 방법 세 번째 시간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이렇게 작은 폐보드를 하나 가지고 나왔는데요. 오늘 설명드릴 것은 이런 커넥터들을 이제 빼야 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. 어, 제가 저번 시간에 예전에는 말씀드릴 때 이 부분 수리를 할 때 이것을 들어서 커넥터 이 플라스틱 부분을 빼버리고 이제 수리하는 그런 영상을 소개를 해드렸는데, 이제는 이게 교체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, 예를 들어서 이 커넥터를 빼야 되는 그런 상황, 그럴 때 이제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, 자, 이렇게 납을 묻히고, 자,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냐면, 어떤 보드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잘 안 빠지고 이게 납이 이쪽 보드 사이에, 이 패턴 사이에 납이 묻어 있어서 안 빠지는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합니다. 이제 그럴 경우 참 난해합니다. 이걸 녹여야 돼, 어떻게든 녹여서 빼내야 되는데, 핀이 한두 개라면 뭐 쉽게 빠지는데 이렇게 핀이 여러 개일 때는 쉽게 빠지지가 않습니다. 자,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쉽게 빠지는가? 먼저 이제 납을 조금 이용을 해서 이 부분에 납을 먹여줍니다. 기존 납 대신에 이 납이 어느 정도 들어갈 수 있게끔, 자, 납을 좀 먹여주고요. 자, 이렇게 납이 이제 먹여졌으면 이렇게 납 흡입기로 해서 이것을 막 흔들고 빼고 하다가 보면 패턴이 손상이 되고 그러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러실 필요 없이, 자, 열풍기, 이 열풍기를 가지고 이것을 이렇게 달궈 줍니다. 납을 녹여주는 거죠. 근데 한 곳만 집중적으로 하지 마시고 이렇게 납을 열풍기로 왔다 갔다 하면서 납을 녹여줍니다. 자, 이렇게 하다 보면 납이 녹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. 납 색깔이 딱 변합니다. 자, 납 색깔이 이렇게 변하고 흐물거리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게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? 자, 이렇게 하면 자, 이 패턴에 손상도 안 가고 이, 어, 이 커넥터도 아주 깔끔하게, 아, 잘 빠지는, 어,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 이제 잔납, 잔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때 이렇게 납, 납을 먹여서 뺀다든지, 아니면 솔더윅, 이렇게 솔더윅으로 납을 제거를 해준다든지. 근데 솔더윅이 사실 생각보다 좀 많이 들어갑니다. 자, 그리고 방금까지 열이 가해졌었기 때문에 금방 증발을 해버리죠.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이런 커넥터류들도 손상이 안 가고 쉽게 제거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열풍기를 사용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 또 짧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